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다시 영상으로 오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됐어요. 집중해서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려요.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1번, 그리고 세상 향해 슈 같이 찬양할게요.
내 맘에 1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1번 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1번 1번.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해요. 내 맘에 1번.
내 맘에 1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1번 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1번.
마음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1번.
언제나
언제나 하나님은 1번 1번.
네, 우리 이어서 세상 향해 슈 배우겠습니다. 새로운 찬양이어도 함께 신나게 찬양해요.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엄청 쉽죠? 우리 다 같이 한 번 더 찬양할게요. 죄로 어두워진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네, 이제 이지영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 드려주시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기도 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심해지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저희가 다시 영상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일상생활에 제한이 있어 마음껏 돌아다니지 못하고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드리지 못하는 이 순간을 보면서 마스크 없이 돌아다녔던 순간들과 그리고 함께 모여 예배드렸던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깨닫고 작은 것 하나하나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각자 집에서 예배드릴 때 저희들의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주님께 집중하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전해주실 전도사님 가운데 함께 하셔서 전하시는 말씀이 은혜로운 말씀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잘 듣고 주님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많이 추워진 날씨 속에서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의 건강을 항상 지켜주시고 다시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그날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윤명철 전도사님 나오셔서 하나님이 싸우셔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한 주 잘 지냈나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 심각해져서 우리가 다시 영상 예배로 드리게 됐어요. 영상 예배 드리지만 우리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시간 되길 바래요. 우리 먼저 표 제창할게요. 예수님처럼 사랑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처럼.
자, 집에서도 큰 목소리로 따라해 주셔야 돼요. 자, 우리 본문 말씀도 지금 한 것처럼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전사님이랑 천천히 따라 읽으시면 돼요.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싸우실
신명기 1장 30절 말씀.
신명기 1장 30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집에서도 큰 목소리로 따라했죠? 자, 전사님이 사진 한 장을 보여줄 건데 어떤 사람인지 한번 우리 친구들 살펴봐요. 자, 어떤 사람이에요? 어떤 아저씨인데요. 지금 근육도 크고요. 힘이 아주 세고요. 키가 아주 큰 아저씨예요. 이 아저씨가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이렇게 얘기해요. 나보다 강한 사람은 없어! 이러면서 내가 제일 강해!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한 친구가 있어요. 여기 보이죠? 조그마한 친구요. 이 조그마한 친구가 우리 친구들처럼 6살 아니면 5살처럼 어린 친구예요. 이 친구는요, 키도 작고요, 몸도 약해요. 이 아저씨에 비하면은 너무너무 약한 사람이에요. 만약에 이 친구랑 혹시 이 아저씨랑 싸우게 된다면 누가 이길까요? 당연히 아저씨가 이기겠죠. 만약에 우리 친구가 한 명이 아니라 이렇게 5명이면 5명이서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아마 아저씨가 한 대씩 딱딱 때리면은 아저씨가 이길 거예요. 아저씨는 힘도 강하고요, 키도 커서요. 이렇게 조그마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을 이길 수가 있어요. 오늘 성경 말씀에도 아주 강한 사람과 아주 약한 사람이 나오는데 이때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살펴볼게요. 전사님이 계속해서 지금 벌써 5주간 이 사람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이 사람이 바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게 되었어요. 많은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 바로 이 광야 땅, 물도 없고요, 먹을 것도 없고요, 밤에는 춥고 낮에는 더운 바로 광야길을 걸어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여기는 물도 없고 여기는 먹을 것도 없어, 여기 너무 춥고 밤에는 춥고 낮에는 너무 더워 라고 불평불만을 외쳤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래서 이 백성들의 불평불만을 듣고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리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따뜻하고 시원하게 보낼 수 있었어요.
또 이렇게 홍해 바다가 있을 때 그 바다를 갈라주셔서 무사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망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도 열어주셨어요. 또 어떤 일을 했냐면요, 하나님께서는 먹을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이렇게 먹을 것도 주셨죠. 그리고 저번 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시내산 산에 올라갔어요. 그곳에 모세 혼자 올라갔는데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이 두 돌판, 바로 십계명을 주셨다고 전사님이 저번 주에 얘기했죠. 십계명을 주신 이유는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그리고 만나와 메추라기, 그리고 맛있는 물을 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는 나의 백성이야, 너희는 나의 자녀야 라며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시내산에 내려온 모세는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땅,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어요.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이냐면요, 이렇게 나무도 많고요, 풀도 많고요, 여기에 바다, 이 강물도 졸졸졸 흐르는 아주 아주 좋은 땅이에요. 그래서 성경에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이 가나안 땅을 그렇게 말했어요. 지금 이 땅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온 광야 땅과는 너무너무 다르죠. 광야 땅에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는데 여기에는 아주 아주 맛있는 과일들과 맛있는 음식들과 그리고 여기에는 아주 달콤하게 마실 수 있는 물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가나안 땅으로 가라 라고 명령하셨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 가나안 땅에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저 앞에 저기 바라보니까 저기에 이 가나안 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명령했어요. 너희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정탐꾼을 보내서 거기에 이 가나안 땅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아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모세는 12명, 몇 명이라고요? 12명의 정탐꾼을 이 가나안 땅에 먼저 보냈어요.
이 12 정탐꾼은 이제 이렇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니까 포도가 사람 몸만큼 아주 크고 아주 달콤하고 아주 맛있는 과일들이 넘쳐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기뻤어요. 12 정탐꾼은 너무너무 기뻐서 40일간 그곳에서 무엇이 있는지 누가 살고 있는지 가나안 땅을 살피고 다시 모세가 있는 곳으로 돌아왔어요. 돌아왔는데요. 지금 이 정탐꾼들의 표정이 어떤가요? 화가 나 있어요. 두려움에 떨고 있어요. 왜냐면요, 이렇게 맛있는 과일들이 많아요. 가나안 땅에는 맛있는 과일들이 많은데요. 그곳에서 가나안 땅에서 살고 있는 아낙 자손들이라는 아낙 백성들이 있었어요. 아낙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아까 이 아저씨처럼 힘이 세고요. 이렇게 힘이 세고 강하고 그리고 키도 엄청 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는 너무너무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12 정탐꾼은 이렇게 얘기했죠. 우리 저 땅이 아주 좋은 땅이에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 가나안 땅인데요. 저기에 무서운 아낙 사람들이 살기에 우리는 갈 수 없어요. 그 사람들이 보기에는 우리는 그저 메뚜기 같은 존재예요. 메뚜기 같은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라고 얘기한 거예요. 우리 친구들 메뚜기 본 적 있나요? 메뚜기가 이렇게 큰가요? 아니죠. 메뚜기가 아무리 커도 요따매요. 우리 친구들에 비해 너무너무 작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는 작은 사람들이에요. 저 아낙 사람들은 엄청 크고 강한 사람들인데 우린 작고 약한 사람들이에요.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탐꾼들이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갑자기 너무너무 슬픈 거예요. 그리고 모세가 원망스러운 거예요. 아니, 너 때문에 애굽에서 나왔는데, 너 때문에 이 힘든 광야길을 걸어왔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땅에 갈 수 없다니. 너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고생을 당했어. 만약에 우리가 애굽에 있었다면은 그래도 맛있는 거를 조금이라도 먹을 수 있을 텐데, 먹고 싶던 물도 마실 수 있을 텐데 불평 불만을 하면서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요, 거기 12 정탐꾼 중에 두 정탐꾼은 다른 이야기를 했어요. 여기에 이 두 정탐꾼이 있어요. 이 두 정탐꾼의 이름은요, 갈렙과 여호수아예요. 누구라고요? 갈렙과 여호수아. 갈렙과 여호수아는 어떻게 얘기했냐면요, 저 땅 있잖아요. 저 가나안 땅은요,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땅이에요. 아름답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에요. 그리고 거기에는 아낙 백성들, 아낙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들은 우리의 먹이에요. 라고 갈렙과 여호수아는 얘기했어요. 우리 친구들, 먹이가 뭔가요? 먹이가 바로 우리가 이렇게 먹는 거죠. 우리는 밥을 먹잖아요. 한마디로 갈렙과 여호수아는 아낙 자손들을 보고 저 사람들은 우리의 밥이에요. 우리 친구들 밥 매일 먹잖아요. 밥 매일 먹을 때마다 우리는 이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그 말처럼 저 아낙 자손들을 우리가 싸우면은 우리가 쉽게 이길 수 있어요. 라고 갈렙과 여호수아는 이야기한 거예요. 친구들, 10명의 정탐꾼은 이 사람들은 너무너무 강해서 우리는 메뚜기 같은 사람들이에요. 라고 얘기했고요. 갈렙과 여호수아 두 정탐꾼은요, 우리가 저들을 바로 밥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는 더 저 사람들보다 강해요. 라고 얘기한 거예요. 너무 다르지 않나요? 그런데 갈렙과 여호수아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다는 것을 갈렙과 여호수아는 믿고 있었어요. 12 정탐꾼 중에 10명의 정탐꾼은 우리는 할 수 없어. 우리는 저들을 이길 수 없어. 라고 외쳤지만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 그러니까 우리는 싸워 이길 수 있어. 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아까 전사님이 이 사진 보였잖아요. 아주 강한, 아주 힘이 센, 그리고 키가 큰 이렇게 두 사람이 있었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작고 어릴 수가 있어요. 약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아낙 자손들, 아낙 백성들은요, 이렇게 강하고 힘이 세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아이처럼요, 약하고 그리고 작아요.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이 큰 사람이나 이 작은 사람이나 어떻게 보냐면요, 이렇게 이렇게 조그맣게 봐요. 이 큰 사람도요, 하나님 보시기엔 요만해요. 그리고 이 작은 아이도요, 요만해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낙 백성들, 아낙 자손들이 무섭지 않아요. 왜냐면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낙 자손도 요만하거든요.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요만하게 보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혹시 무서운 게 있나요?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게 있나요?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이 모두 두려움에 떨고 있는 거 하나 알고 있어요. 바로 무엇이냐면요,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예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는요, 유치원이나 어린이집도 마음대로 못 가요. 그리고 이제는 교회도 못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영상으로 예배드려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놀러 가고 싶어요. 뭐 우리 친구들 아마도 키즈 카페도 좋아할 거고요, 놀이터도 좋아할 건데요. 우리가 조심스럽게 가야 돼요. 그곳에 잘못 걸렸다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항상 마스크 쓰라고도 얘기하고요, 손도 잘 씻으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너무너무 무서워요. 그런데요, 친구들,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이렇게 조그맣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코로나 바이러스는 무서운 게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시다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무섭지 않아요 라고 생각하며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렇다고 하나님 믿으니까 나는 이제 마스크도 안 쓰고 손도 안 씻고 엄마 말 안 들을 거야 라고 하는 친구들은 없겠죠. 손도 잘 씻고 마스크도 잘하고 선생님이나 부모님 말씀도 잘 들으면서 이렇게 안전하게 지내야 돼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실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무서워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두렵고 무섭더라도, 아니면은 우리 친구들이 무서워하는 게 따로 있을 수 있어요. 그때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무섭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싸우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전사님이 기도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 중에 12 정탐꾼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10명의 정탐꾼은 무섭고 두려움에 떨었지만 2명의 정탐꾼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랐기에 아낙 자손들이 강하고 힘세고 두려웠던 사람들이 무섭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 나아감을 고백합니다. 주 우리 친구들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두려움에 떨고 무서울 수 있지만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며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속히 이 코로나가 종식될 수 있게 도와주옵시고 코로나가 얼른 사라져서 우리가 함께 다시 교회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부모님들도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시고 건강 가운데 주님 붙잡아 주셔서 우리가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항상 주님 우리 마음과 우리 몸을 지켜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전도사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